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새벽인가요? 이것 좀 잠깐 들어줄래요? 제 신발? 시간을 또 보여드려야지. 오늘은 이천십, 아니다, 이천 몇 년이냐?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입니다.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는 이제 새벽 네 시 십삼 분이고요. 음, 이제 또 올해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좋은 기운을 받아보고자 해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깜깜하네. 아직 깜깜합니다. 잠깐만. 아, 차키 가져왔나?
아니요.
에, 차키 안 가져왔다. 아, 차키 갖고 올게. 다시 잠깐 정리를 하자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 더, 더 잘 되길, 지금도 만족하면서 살고 있지만 조금 더 잘 바라는 거 잘 되고 다들 뭐 이래저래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가고 있습니다. 해를 보러. 자, 챙겼고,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가는 곳은 작년 이천이십삼 년 초에 일월 일일에 기안팔사가 갔던 똑같은 장소에 한번 가보려고요. 올해 이제 기안팔사가 연예대상도 받았고 일 년간의 행보가 되게 멋있었기 때문에 약간 감명을 받아서 저희도 그 길 그대로 가보자고 새벽 네 시에 눈을 떠서 가고 있습니다. 타시죠. 너 내릴 때 좀 너무 막 원래대로 해놓고 내려. 알겠어? 짐을 놓거나 할 때 너무 일을 만들잖아.
지금 녹화 중이다.
본인
카트 다 찍고 있다.
그러니까 좀 혼내야지. 이거 휴지 좀 넣어줄래요?
이게 맨날 휴지 휴지.
뭐?
그놈의 휴지 휴지.
뭐?
이천이십사 년에도 휴지 휴지. 음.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모닝 잔소리와 함께 출발합니다. 저희 집에서 지금 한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리고 팔십일 킬로미터네 거리가. 좀 머네. 해서 제부도로 가보겠습니다. 이 차를 새해 첫날 차를 이렇게 불편하게 대놓으시면. 그래서 우리가 해보러 어디로 가죠?
우리 어디 가지? 석모도?
제부도.
아, 제부도 가고 석모.
우리가 오늘 해를 보러 어디로 가죠?
오늘은 제부도로 갑니다.
네. 작년에 기안팔사의 행보가 사실 너무 감동적이었어서 그런 좋은 영향을 받고자 행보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저희도 가서 좋은 기운을 받고 와볼게요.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거리에 차도 딱 한 대 지나가네요.
조용하네. 아, 여기가 인천공항 가는 방, 방면이네.
그니까.
지금 약 한 십이 분 정도면 제부도에 도착을 하는데 저희 엄청 일찍 왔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저희 앞에 많은 차들이 지금 줄 서 있습니다. 오늘은 한 일곱 시 사십 분쯤에 이제 해가 뜬다고 하는데 저희가 이렇게 일찍 여기에 온 이유는 여섯 시 반 정도에 오늘, 그래서 지금 어, 오늘 여섯 시 반에 물길이 닫힌다고 해서 저희가 지금 서둘러서 제부도에,
여기가 물길이야, 물길.
와, 나 진짜 물길 처음 가보네.
나도 처음 가봐. 이게 좀 이따가 여섯 시 오십 분 지나면 여기가 바다 물로 싹 다 덮인다는 거 아니야?
다 잠긴다는 거지.
어.
다들 왠지 그 기안팔사님이 대상을 받은 걸 보고 기운을 받으러 따라가는 게 아닐까 싶긴 해요.
영향이 있다니까.
근데 진짜 우리 일찍 왔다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이 있을 줄이야.
그러니까 바로 옆이 바다다.
와,
수, 수면 완전 높다. 수면, 수면이.
어, 이거 잠기겠다, 이거.
어, 내비도 바닷가.
지금 저 보이는 게 케이블카인데 실제로 지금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케이블카가 운행이 되고 있거든요. 여기 물길이 닫히면은 지금 저기 위에 달려있는 케이블카를 타고 제부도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신기하다. 물길을 지나서 이제
이렇게 보니까 섬인지 모르겠다.
<laughs> 그러니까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목적지로 찍은 곳이 어디죠?
오 호 공영 주차장?
어,
거기가 이제 매바위 그쪽이랑 제일 가깝다고 해서 이백이십 대 주차 가능. 아직 잘 맞네.
어, 어, 저기 있다.
어디?
저기.
어, 주차.
오, 편의점 없는 줄 알고 걱정했는데 지에스 이십오 씨가 저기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와, 여섯 대 가능하대 주차.
있습니다. 오, 오, 실제 지금 다섯, 다섯 대 주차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섯 대, 네 대. 부지런해야 됩니다.
어, 지금 저희 다섯 시 삼십사 분이거든요.
네 대. 어디도?
와, 진짜 조금만 늦게 왔으면 우리 주차 못할 뻔했다.
자리 보이면 말해줘.
네.
이거 없으면 저 사 거기 가야겠는데. 사 번 가자 빠르게.
헉, 지금 오 주차장은 자리가 없어가지고 헉?
명소네. 내가 볼 때 기안 팔사 영향이 있어. 빨리 사 주차장으로 가자.
결국 주차를 못하고 사 주차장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저희 뒤로도 이렇게 차들이 줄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다 사 주차장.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바로 옆이네.
잠시 후
어? 아, 여기 안 열었는데?
아, 그래? 아닌데?
어, 이백육. 어, 가능. 여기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 여긴 지금 이백 대 정도 가능하다고 해서 다행이다. 빨리 여기 되자.
최대한 빠져나오기 쉬운 곳으로 되자. 난 도시락?
짜장, 저는 신라면.
뭐 김밥 같은 거 없나? 배고프요.
짜장.
어, 위치가 괜찮네.
응.
여기가 바람이 안 부네. 다, 다 익었나?
어쨌든 저기에서 뒤집어 놓긴 했거든.
만두. 어, 뜨거워라. 만두를 예, 돌릴 때는 그 가운데 구멍을 뚫어서 물을 살짝 넣어야 돼. 스팀, 스팀.
팁이야?
꿀팁이지. 맛있겠다.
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나는?
그래? 오. 어, 이 수분감 뭐야?
오.
이 수분감. 물 없이 돌리면 완전 뻑뻑하다고.
난 좀 더 있어야겠다.
나도 더 있어야겠다. 만두 하나 먹어보세.
아.
음? 뜨겁다. 아니, 막 물 쏟아서.
뜨거워.
지금 몇 시지? 여섯 시네. 여섯 시니까 이거 먹고 차에서 한 1시간 눈 붙였다 나와야겠는데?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많을지 몰랐어, 이 시간.
아, 왠지 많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여기로 올까 석모도로 올까 고민했지. 이런 경쟁 사회 속에서 지기 싫어서 여기로 이제 왔지. 아, 사람들 많다. 밝아졌다. 별로 춥지도 않은데? 해보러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다 보시네? 우리는 저 매바위 쪽으로 걸어가 볼까?
응.
여기 길 건너자. 아, 그냥 안 길라. 저 끝에 사람 봐라. 저 끝에 사람 엄청 많다. 대박. 와, 저 끝에 검은 게 다 사람이에요. 작년에 나 혼자 산다 볼 때는 사람 그렇게 많, 안 많아 보이던데 저 새까만 거 다 사람이다. 진짜 새까만 거.
기안팔사님의 힘인가?
아무튼 이제 그 다 좋은 기운 받으려고 온 거지.
나 혼자 산다 때문에 여기가 좀 더 유명해진 걸까?
그런 걸까? 이야, 부지런한 사람들.
진짜 많다. 십 분 전이야.
저 앞에 매바위 쪽으로 가봅시다.
저희는 저기 여기, 여기 보이는 매바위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저기를 못 가는 것 같은데? 물이 들어와서? 아, 사람들 진짜 많다, 지금.
음.
내려가 볼까요? 아, 전날부터 이렇게 미리 텐트를 치신 것 같은 부분.
근데 거기랑 같은 데가 맞나? 근데 물이 없던데?
그러니까 그 물이 빠졌을 때겠지? 뭔가 그 사이에서 봤던 것 같은데.
타이밍 꼭 봐. 저
물때가 안 맞나 보다. 왠지 저기쯤 걸어가서 봤을 것 같은데.
한번 가보자. 저 사람들 많은 데로 가.
음. 그땐 썰물이라 여기가 다 물이 빠졌지 않았을까? 근데 아마 이쪽을 이렇게 바라봐야지 해가 뜰 것 같아. 아! 빵민월드 유튜버님 아니세요? 헉, 맞죠? 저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
아니, 조용히 해요. 사람들이 쳐다봐요.
저 사인 하나만 해주세요.
조용히 해요, 빨리.
새해 유튜버님을 만났더니 좋은 일이 오려나 봐요.
해 뜨면 소원 빌어요, 소원.
네. 어, 너무 가까이 찍지 마요.
알겠어요. 저기 딱 바위랑 바위 사이에 해가 떴던 것 같은데?
음.
아닌가? 바라보는 방향이 달랐나, 그때는? 해는 또 여기서 뜨나 본데?
그니까. 왜 드론도 있다?
어디? 오, 해 뜨면 띄울라는갑다. 좀 기다려보자. 올라가?
그니까 난 안 보여서.
알겠어. 저 뒤로 올라가자, 그러면. 한 십 분 정도 남았네. 짜잔.
근데 달도 떠 있다?
달도 떠 있어? 어, 그러네. 달도 떠 있네. <laughs> 응? 소원, 소원 준비됐어?
어.
해 뜨면 빌어야지.
안 빌었어.
알겠어.
연기한 거야.
<laughs> 아, 그 유럽 영상은 요거 올리고 나서 차차 올리겠습니다.
연말에 좀 바빴어가지고 프랑스 업로드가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양해해주세요.
네. 해 뜨기 한 오 분 전? 십 분 전? 어, 슬슬 붉어진다.
네? 어,
뜨나? 뜨나? 이게 보니까 중간에서부터 뜨더만.
그니까.
사십팔 분인데? 언제 뜨지? 귀엽다.
누구?
야, 저 팬더.
아, 어디, 어디, 어디.
어, 붉어, 붉어진다.
어, 있다, 있다, 있다. 밑에, 밑에, 밑에.
오, 보여?
요,
아래쪽에, 아래쪽.
야, 새가 어딨죠? 여기 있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원, 소원 한번 빌까?
음.
자, 오늘 이천이십사 년은 잘 돼야 하기 때문에 진심으로 소원을 빌어야지. 어? 어? <laughs> 어때?
좋아.
뿌듯해?
꽤나 진실한 소원을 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디 이천이십사 년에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길. 소원은 비밀이야.
왜 소원 뭐라 빌었는지 말해줘.
말하면 소원이 안 이루어져.
아, 공개 안 하고 우리가 가지고 있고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딱 오픈해도 되잖아.
응. 뭐, 뭐라고?
소원이 이루어졌을 때 우리 소원이 뭐였는지 짜잔 하고 보여주는 거지.
어.
자, 말해봐요.
아, 그래서 아니, 말하면 안 된다고.
음. <laughs> 알겠어. 그러면 저도 마음속에 소원을 가지고 있을게요. 이루어지면 얘기할게요.
네.
우리 사실 소원이 이거였다 이러고.
좋아.
좋아. 여러분들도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냥 올 한 해 첫날부터 되게 부지런하게 움직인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네요. 다들 올해 좋은 일 많이 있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뿅!